가자! 자, 이 사람 차단돼 있지 왜? 풀어드릴게요.
내가 미쳤다고.
차단은 다음 판부터 잊혀지는 거.
그렇긴 해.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일로와, 일로와.
고통의 잔소리가 듣기 좋군.
뭐야? 나 글로 안 돌렸어요. 나 일로 돌렸는데?
잡아채줄까?
이거 시청자분들이 이거, 이거 나 쫄아서 이거 이렇게 한 걸로 착각하시겠는데, 이거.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아유, 무서워. 절대 그런 거 아니에요. 절대 쫄지 않았어요.
다 모은 다음에나 돌아와라. 침대 밑이 무서운 건 내가 있어서지.
소리가 너무 큰 것 같지 않아요, 여러분들? 아, 나만 큰가? 소리가 너무 큰 것 같아서. 여러분들은 음량 괜찮나요? 아니, 음량이래, 음향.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왠지, 이것 때문이구나. 아, 됐어요. 아, 됐어요, 됐어요. 내 귀가 역시 거짓말을 하지 않지.
영원히 함께하게 될 거야.
전 이 정도가 적당하군요. 이거, 아까 그거 소리 50으로 했으면 제 고막이 매우 따끔따끔해가지고 100으로 하면 고막 터져요. 그래서 왜 Q부터 찍었대? 아, 아까 그거 때문에. 가자. 어? 어?
불쌍한 길이를.
아, 수압이야?
영혼이 대체 무슨 쓸모가 있지?
저렇게 가네.
내가 미쳤다고. 그렇게
달빛에 머금은 은이여.
아이고, 쏘리.
영원히 될 거야.
아, 정글이 말렸는데, 이런.
침대 밑이 무서운 건 내가 있어서지.
일단 빨리 2부터 찍자. 아니, 빨리 2렙부터 찍자.
First Blood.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강하구먼. 일단 점멸 2명이 없고 점화도 없고. 아, 저 no spell이라 말해도 어차피 바이는 top에 있어야 되는데. 제거해주고. Oh yeah, yeah. Oh yeah, yeah. 이게 왜 떡이요? 아이, 30원이 그냥 있네. 이나가도 맞대두고.
고통의 잔소리가 듣기 좋군.
미드가 좀 힘들어 보인다. 크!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야, 음파 잘 날렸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앨리스 top에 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얘네 피 봐. 저기 핑하구나. 아니, 리신이 벌써 렙이 5야, 무슨.
영혼이 대체 무슨 쓸모가 있지?
저쪽은 어차피 운영조합이라서 후반은 거의 손이겠죠?
영원히 함께하게 될 거야.
왜 이렇게 채팅이 안 쳐지지? 내 손이 리신이 돼가는 시간. 아니, 잭스가 돼가는 시간. 아까 리신이 bottom 쪽에 있었죠? 조심합시다. 아, 그만 좋아요.
이거 안 좋은데? 베인이 mana가 없어요. 이게 베인이 mana 없으면은 상황이 좀 곤란한데. 타! 아니, 무빙이 없어. 리신이 6이야?
영혼이 대체 무슨 쓸모가 있지?
블루 먹네.
무섭게 내가 있어서지.
제발 잡아! 제발! 제발 좀 잡아봐!
육체는 감옥일 뿐.
다이브 올 텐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왜 이렇게 top 렙이 아닌가? 제가 예전에 얘기했죠? 게임 지는 거보다 무서운 게 팀 멘탈 깨져가지고 어렵게 지는 거라고. 저는 게임 져도 되는데 그냥 팀 멘탈 안 깨지고 좀 진지하게 하는 게임을 좋아해서. 여기다 와드해둬야겠다. 여기? 내려가. 아, 그래도 포탑은 먼저 부실 수 있을 것 같은데. 와, 잘한다 우리 베인찡. 멋져요 베인찡. 베인찡을 믿으면 캐리가 가능합니다. 아, 이거 싸우면 지는데. 만약 리신 오면 개 돼요 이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이거 줘야 될 것 같은데? 못 버티니? 아, 못 버텨요 이거. 못 버텨. 오, 잡아!
적을
잡아줘요. 나이스. 멋졌어요 바이찡.
Come on! 예! 예!
적을 처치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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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리고 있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예! 예! Come on, baby! 좋은 옆치기였다. 아, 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어떻게 하라냐고요? 미드에서 미아콜이라고 얘기했거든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오지마! 아이, 야, 이걸 오냐, 어떡해?
학살 중입니다.
야, 어떻게 저걸 오려고 하냐?
적이 학살 중입니다.
여기서 잡았어요.
제압되었습니다.
야, 어떻게 리신이 저걸 오려고 하냐? 와. 중이병 파워! 리신은 죽지 않는다! 눈 없어도 청춘은 살아있다! 진짜 리신 그걸 왜 오지? 저 그거 길막한 거거든요? 근데 길막 했는데 그거 길막 잘 해놔가지고 오는 게 이상한 건데. 그거 딱 여기 딱 막았잖아요, 여기다가. 근데 그거 궁 맞고 그거 올 정도인가? 중이병은 포기하지 않는다! 눈이 없어도 우리 장애족은 멀쩡하다고! 스웨인, 문도, 리신, 잭스, 소나, 우리의 파워레인저 멤버는 절대 기죽지 않아요. 시간이 지나도 나이를 먹지 않는 컴퓨터 그래픽이 있으니까. 너무 먹혔네.
고통의 잔소리가 듣기 좋군.
Top 부시러 간다.
영원히 함께.
애니가, 아, 이거 줘야 돼요, 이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터졌어요. 아, 이거 너무 혼자 들어갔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더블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시. 오호호! 베이 솔킬, 솔킬.
짐승들 내가 있어서지.
아! 아주 괜찮게 그래도 하고 있어요. 용은 물론 뺏겼지만 포탑 차이는 그래도 이기고 있으니까. 여기 밀고 여기도 밀었잖아요. 그쵸?
아유, 다행이다. 제가 알기로는 저 리신님이 블리츠 장인으로 유명한 분이거든요? 근데 저분은 지금 리신을 했으니까 이거는 아주 좋은 상황이에요. 저에게는. 아, 나도 이거 사고 싶은데. 아, 저거 진짜 예쁜데. 아실 분들은 아시겠죠? 저 이쁜 거. 와, 우리 레넥톤 진짜 잘 컸다. 살려줘요! 살려줘! 아야, 들어가면 안 돼. 들어가면 안 돼요. 들어가면 안 됩니다. 베인 모랑 나왔어요. 이야, 베인 죽인다. 베인님이 진짜 잘하시네, 다행히. 초반에 이게 좀 말렸거든요. 근데 우리는 후반 조합 짱짱맨이어서 후반 조합으로 그냥 풀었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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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뭐야. 어이, 제거, 미니언 때리고 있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어. 아유, 갇혔네.
학살 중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우, 어우, 베이비. 어우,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어우, 베이비. 어우, 그대여, 나의 어딨네. 그대는. 아이고, 아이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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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들어가면 안 돼, 들어가면 안 돼, 들어가면 안 돼. 뭐야, 이거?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제압되었습니다.
아이고, 옆구리 터지고 있네. 괜찮아요, 괜찮아요. 잘했어요. 가자! 이제 용이 나올 거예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얘네 걸어온다. 아, 안 돼. 이거 집 가야 돼요. 끊겨, 끊겨. 집 갈 사람 빨리 가. 아, 뜨거워! 용 나왔다.
아주 다양한 종류가 있지.
아니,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니, 모세기적. 두두, 붕! 가운데 열린 소리를 입으로 한 거예요. 아, 이거 싸워도 되나?
오! 뭐야, 오.
적을 처치.
자리가 너무 안 좋은데? 아이고. 저때 딱 무빙을 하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 됐어요.
영혼이 무슨 쓸모가 있지?
안 돼, 온다! 온다! 앨리스 온다! 빨리 문워크에 빼야돼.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요. 나 살았어요. 여러분들 나 살았습니다. 이제 집 가서. 오, 1,500원 있어. 집 가면 난 이제 부자야. 아니야, 이거 말고 오라클을 갑시다. 유리할 때는 오라클 갑시다. 가자, 가자, 가자. 파! 와, 바이님도 진짜 잘하시네. 초반에 말린감이 좀 있긴 하지만.
영원히 함께하게 될 거야.
아무도 안 와. 아무도 안 와! lag 걸렸다! 큰일 났다, 이거 lag 걸렸다! 어떻게 이거, 어떻게, 이거 6번 이거 안 눌러줘요. 안 돼! 이거 lag 걸렸어. 왜 이래, 이거 lag. 아, 여기 와드 있어요?
고통의 듣기 좋군.
예, 예!
내가 미쳤다고.
좋아, 좋아. 2번으로 바꿔요? 아니, 이게, 오!
적에게 당했습니다. 적 더블 킬.
제압되었습니다. Triple kill.
대단하구먼. 와, 레넥톤이 진짜 더럽게 세네.
저들을 구할 자는 없어.
레넥톤 풍차 돌리기 한번 하니까 다 쓰러졌는데요. 부채로, 아니, 저거 보트로 지도를 그린다. 한 바퀴 돌기 슝! 제불놀이다. 아, 쥐불놀이. 쥐불놀이 클래스 보소. 내가 너무 존재감이 없는 것 같아. 아까 너무 허무하게 죽어가지고. 와드를 더 깔아야겠다, 아무래도. <clears throat> 좋아. 와드가 돌아왔어요. 네. 와, 진짜 레넥톤 잘 컸다. 레넥톤이 킬도 제일 많고, CS도 제일 많고, 아, 뭐가 자꾸 날라오니? 여러분들 왜 이렇게 수능에 집착하세요? 물론 저는 안 보지만. 여러분들 수능 그거 그냥 찍어버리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어? 도끼로 찍어버리세요, 여러분들. 죄송합니다.
다 모은 다음에나
아, 골렘이구나. 왜 이렇게 빨리 그거 했네. 이케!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영혼이 대체 무슨 쓸모가 있지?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미치겠네. 한 명이 순간적으로 죽으니까 뭘 해줘야 될지 모르겠네. 앨리스가 딜이 너무 세다는데요. 레넥톤의 말로는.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야, 미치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쓰레쉬가 이니시 걸면요? 어떨 때에 따라 좋고 어떨 때에 따라 다르겠죠?
그들은 목줄을 채워야지.
베인이 강하구먼. 아이고, 나는 영혼 먹으면서 저렇게 컨트롤 잘하는 사람은 많이 보지 못했어. 훌륭하구먼. 없어, 예.
고통의 잔소리가 듣기 좋고. 누구의 영혼을 잡아채줄까?
아, 진짜, 진짜 레넥톤이 더럽게 잘 컸다.
불쌍한 길 잃은 영혼.
나도 잘해야겠다. 아, 너무, 너무 이상하게 하는데, 나. 플레이가. 그냥 베인이랑 애니만 엄청 지켜볼게요. 물지 않고.
내가 있어
예, 예, 와드 베이비, 예. 서폿은 와드 지우는 재미로 쏠쏠하지 않습니까? 이렇게 살아야지 뭐. 예, 예.
영원히 함께하게 될 거야.
아, 여기 물려요. 조심해야 돼요. 아이야!
고통의 잔소리가 듣기 좋아. 육체
와드를 더 많이 사와야겠다. 아무래도. 뒤에서 애니랑 베인만 무조건 지켜보겠습니다. 이니시는 내가 걸고, Q만 던져놓고, 라인이 너무 안 좋아요, 라인이.
고뇌에도 아주 다양한 종류가 있지. 내가 미쳤다고. 그렇게
여기 와드다.
침대 밑이 무섭다.
바론 대기한다.
고통의 잔소리가 듣기 좋군.
Bottom이 너무 안 좋은데. 됐어. 이 정도만 사두면 돼요. 와드 하나씩만. 오케이, 바이, 나이스. 알았어, 갈게, 갈게.
불쌍한 길 잃은 영혼들.
먹고 있다. 아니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아, baby, alright me.
아군이 당했습니다. Triple kill.
다 you see you alright see. 우리는 라인은 더럽게 안 좋은데 한타는 그냥 끝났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coughs> 와. 와, 진짜 레넥톤이 너무 잘해줬다. KDA는 0kill 4대 15C로 끝났습니다. 한 게 없네.